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제가 음식점 운영할 때 진짜 인기 있었던 차돌된장찌개 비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감칠맛 돌고 땡기는 맛이 있어서 손님들이 주방 앞에까지 와갖고 국물 좀 더 달라고 했던 기가 막힌 차돌된장찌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멸치 다시마 육수부터 끓여 보겠습니다. 현재 끓고 있는 물은 900ml입니다. 여기에 멸치 한 줌 반 넣습니다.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렸습니다. 된장찌개 끓일 때는요, 멸치에 똥만 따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씻어온 다시마 15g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5분 끓이고 다시마 건져내고 멸치는 5분 더 끓여서 합쳐서 10분 끓인 다음에 사용하겠습니다. 오늘은 된장찌개 3, 4인분 끓이기 때문에 대파 한 대 사용합니다. 홍고추 1개 사용합니다. 애호박 1개 사용합니다. 양파 반 개 사용하는데요, 반은 마지막에 넣고 이 반은 볶을 때 사용할 겁니다. 청양고추 3개 사용합니다. 오늘 차돌박이 150g 사용합니다. 이거는 4인분에 150g이 딱 적당합니다. 이렇게 잘자르게 썰어 갖고 사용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드실 때 굉장히 사이즈가 커갖고 먹기가 불편하거든요. 이 차돌을 냄비에 바로 부어줍니다. 가스불을 조금 약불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요, 달라붙어 보니까 약불로 시작해서 천천히 볶아주면 됩니다. 타지 않게 약불로 꼭 해주세요. 뚝배기가 있으신 분들은요, 뚝배기 해도 맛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볶아졌으면요, 여기다가 양파 4분의 1쪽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된장 3스푼 넣습니다. 다진 마늘도 1스푼 넣습니다. 천천히 볶아줍니다. 이 된장이랑 같이 볶으면은 짠맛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서 더 깊은 맛이 납니다. 된장에서. 가스불을 중불로 해놓고요, 천천히 볶아줍니다. 양파가 들어가면은 차돌박이의 느끼함을 또 잡아주니까요, 환상의 맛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2분 정도 볶았으면은요, 이때 이제 멸치 다시마 육수를 바로 부어줍니다.
애호박 썰어놓은 거 바로 넣어줍니다. 호박이 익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은요, 살짝 한번 걷어내주세요. 이렇게 거품을 걷어내줘야지 깔끔하거든요. 야, 차돌된장 오늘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색깔이 더 훨씬 먹음직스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신의 한 수, 청국장 한 스푼 넣습니다. 이 청국장만 들어가면 그냥 구수함이 그냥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제가 식당 운영할 때 진짜 이거 청국장 넣어갖고 끓이면 진짜 정말 맛있었거든요. 점심시간에 그냥 줄을 서갖고 먹었습니다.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었을 때도 손님들 많이 왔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저어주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넣고요. 양파 아까 4분의 1쪽 남은 거 마저 넣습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또 칼칼하니 또 좋죠. 그리고 냉장고에 뭐 짜투리 채소 같은 거 있으면 넣어도 됩니다. 여기다가 뭐 버섯 좀 넣어도 되고요. 감자도 좋고 냉이 같은 거 무 한 조각 넣어도 좋고 국물이 더 진하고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제 냉이 넣어갖고도 많이 끓였거든요. 깊은 맛이 나거든요. 이 정도 끓여졌을 때 아까 대파 썰어 놓은 거 바로 넣고요. 홍고추 바로 넣어줍니다. 대파가 들어가면 또 시원해 불죠. 마지막으로 두부 150g 넣습니다. 드디어 차돌 된장찌개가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청국장이 들어가갖고 구수한 냄새가 진짜 좋아 불죠. 차돌박이, 청국장, 된장은 환상의 콜라보 아닙니까? 주부님들 차돌박이하고 청국장 사갖고 된장찌개 한번 끓여 보십시오. 저녁 밥상에 한번 올리면은 너무 맛있어갖고 가족들이 박수 쳐볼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 주십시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